조병과 신세계로. 모범생. 그것이 제 삶을 대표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저는 어딜 가나 모범생이라는 칭찬을 들었어요. 희선이 엄마는 참 복도 많지. 딸애가 어찌 그리 모범생이야? 공부도 잘하고 행실도 바르고 얼굴도 곱고 부모 속 한번 썩인 적이 없대. 저는 부모님의 자랑이었습니다. 제 집안 분위기는 참 보수적이었습니다.
아가, 통금 오 분 전이다.
네, 아빠 다 왔어요. 집 앞이에요.
그래.
부모님 또한 모범생 부모님이셨습니다. 그야말로 모범생 가족인 겁니다. 다녀왔습니다.
아가, 밥은 먹었니?
네.
그럼 아빠 잔다.
안녕히 주무세요. 그렇게 저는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님 품속에서 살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제 혼기가 찾아 부모님을 통해 좋은 혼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가, 좋은 사람 있다는데 한번 만나보겠니? 그래요? 음, 지금 군의관인데 곧 끝난다고 그런다. 그렇게 저는 부모님과 주변 어른들의 소개를 받아 소위 부유층, 전문직이라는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희선 씨.
안녕하세요. 그렇지만 어딘지 모르게 겸손하지 못하고 돈 자랑을 하는 모습에
저야 뭐 늘 전교 일, 이 등 했죠. 부모님도 두 분 다 의사시고 빌딩에 이, 삼 층 두 분 각자 병원 하셔서 다른 층에 저도 하나 개업하면 되고요.
제 마음이 끌리지를 않았습니다.
여하튼 희선 씨 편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희선 씨? 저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아, 네. 다녀왔습니다.
어때? 이야기 잘 나눴니?
아니요, 별로였어요.
그랬구나.
아, 정말 같이 있기 힘든 사람이었다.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쉽지가 않구나. 결국 저는 그 누구와도 만나지 않고 오랜 기간 홀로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소개팅을 하나 주선해 주었고, 희선아, 소개팅 할래? 소개팅? 응, 괜찮은 사람이라고 평이 좋아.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나간 자리에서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희선 씨. 일찍 나와 계셨네요. 박윤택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선하고 착해 보이는 첫인상이 아직도 기억에 남네요. 대화를 나눌수록 겸손하고 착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잘난 것 없어요. 흔한 회사원일 뿐입니다.
겸손하시네요. 들어가기 힘든 곳이잖아요.
운이죠 뭐. 저는 희선 씨가 훨씬 대단해 보이는걸요.
그는 자기 자랑을 하는 대신에 저를 높여주었습니다.
네, 사람한테 느껴지는 기품이라는 게 있잖아요. 바르게 살아오신 게 느껴져요.
아, 그래요? 감사하네요.
네, 저에게 과분한... 어? 저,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물인데요, 뭐.
저는 착하고 바른 심성의 그 사람에게 큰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와 저는 연인이 되었고 일 년 남짓 연애를 했어요. 짧지 않은 시간이죠.
희선 씨, 고마워요. 이렇게 못난 나를 사랑해줘서.
윤택 씨가 왜 못났어요?
이번에도 승진해서 떨어져서.
그분들 남의 실적 가로챘다면서요. 정직하게 사는 게 나는 더 좋아요. 그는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심지어 술에 취해도 험한 말이나 욕설 한마디조차 하지 않았죠.
맞아요. 손해보는 것 같아도 정직하게 사는 게 맞는 거겠죠?
그럼요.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지요. 저는 그의 바른 심성이 좋았고 결혼까지 골인하게 되었어요. 결혼 생활은 행복했습니다. 그는 충실한 가장이었고 여전히 바르고 착한 사람이었죠.
운전 조심해요, 여보.
음, 조심히 다녀올게요. 어느 날 저는 남편 차를 몰고 친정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가벼운 접촉사고를 내고 갔고 블랙박스를 확인해보게 되었죠. 어, 뭐야. 누가 기스 내고 그냥 갔잖아. 블랙박스 확인해봐야겠다. 그렇게 확인한 영상 속에서 저는 한 남자가 쉴 새 없이 욕을 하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런 씨, 아우, 저, 아우, 이런
뭐야? 이 남자는 누군데 계속 욕을 해? 사나운 음성에 저는 처음 듣는 목소리라고 생각했죠. 누가 남편 차 빌려 탔었나? 누군데 말을 험하게 하지? 남편 친구인가? 그러나 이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남편 목소리잖아. 남편 목소리라는 것을. 블랙박스 영상 속의 목소리는 분명 남편의 목소리였습니다. 무슨 일인 거야? 어딜 가는 거야? 남편은 어디론가 차를 몰며 알 수 없는 여자들에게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아우, 저, 이런, 아유, 씨. 오늘은 이 씨, 아유, 어제 그녀는 사진이랑 완전 딴판이었어. 돈만 날렸지.
남편은 알 수 없는 건물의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더니 몇 시간 후 다시 돌아와 집으로 왔더군요. 남편이 갔던 곳은 성매매 업소였어요. 충격이 크셨겠네요. 아직도 믿기 힘들지만 증거가 너무 확실해서요. 남편이 씻는 동안 핸드폰을 몰래 확인해봤어요. 남편 핸드폰에는 성매매 업소 어플과 채팅 어플, 음란물들이 깔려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메시지에는 여러 여자를 만나고 다닌 정황까지 있었습니다. 이건 뭐야? 남편에게 혹시 외도한 적 있냐고 물어봤지만 아주 그럴싸하게 시치미를 떼더라고요.
그런 걱정 절대 하지 마. 나 그럴 사람 아닌 거 알잖아요. 우리 희선이 마음 아픈 일은 절대 안 해.
화나고 더러운데 그것보다 무서워요. 이중인격이 이런 걸까요? 저 이제 사람 못 믿겠어요. 빨리 다 끝내고 싶어요. 의뢰인은 결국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 이혼 소송은 긴 시간 동안 진행되었다. 남편 측은 외도 사실을 극구 부인했지만 우리 측에서 확실한 증거들을 내밀자 결국 외도 사실을 인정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결국 이혼 소송은 승소했다. 재판부는 남편 측에 큰 금액의 위자료를 물게 했다.
원고와 피고는 이혼하고 피고는 원고에게 위자료를 지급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의뢰인은 이중인격 남편에게서 벗어나게 되었다. 감사의 말을 남기고 떠나가는 의뢰인을 보며 부디 앞으로는 좋은 사람들만 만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했다.